사랑하는 예블리님들 안녕하세요. 라라아빠입니다. 오늘은 어, 귀여운, 너무 귀엽죠? 솜사탕이라는 아이예요. 저희 병원에서 한쪽 다리 슬개골 탈구 수술을 받았고요. 어, 포메다 보니까 어, 고관절이 안 좋아요. 대부분 포메가 고관절 이형성이 있고 대부분 포메가 고관절이 조금 안 좋죠. 그래서 오늘은 고관절 마사지 방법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지금 만지고 있는 곳이 대퇴돌기예요. 어, 여기를 만졌더니 지금 보이시나요? 다리 떨리는 거. 예, 이렇게 다리가 떨리죠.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된 목적입니다. 원래 제가 뒤에서 검사실에서 만질 땐 더 떨었어요. 지금 이렇게 다리를 만지면 어느 순간을 압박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으로 압박했더니 지금 또 다리가 떨리죠. 다리가 떨리죠. 이런 걸 반응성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뭉쳐져 있는 근육, 손상된 근막, 뭐 신경 이런 부분에 자극이 됐을 때 이렇게 아이들이 근육 경련 같은 증세를 보여요. 이게 보인다라고 하는 거는 그 부분이 트리거 포인트, 어, 그러니까 마사지의 핵심 포인트라는 곳인데요. 지금 보면 우리 사탕이가 저를 원망스럽게 쳐다보기도 하고 고개를 자꾸 돌리기도 하고 이런 calming signal을 주고 있죠. 싫다는 거예요. 불편해요. 어, 릴렉스 마사지랑 다르죠. 오늘 지금 하고 있는 마사지는 고관절 이형성의 관리 방법 중에 하나로 마사지를 하는 거라서 지금처럼 이렇게 어, 지금 반응성 보시죠. 다리가 움직이죠. 분명히 어, 힙, 엉덩이 주변을 만지기 손으로 압박하고 있는데 다리 전체가 떨린단 말이에요. 다리 전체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런 게 반응성이 있다는 거고, 우리 사탕이가 여섯 살이고 포메고 고관절이 안 좋다 보니 뭉친 데가 있는 거예요. 사람으로 따지면 삼십 대다 보니까요. 그럼 이게 정확히 어디 있냐? 어, 대부분 아이들이 주로 어, 뭉쳐져 있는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 곳은 뭐 재활 교과서상에 나와 있기도 하고 제 경험도 그거랑 비슷한데 아이들마다 아주 조금씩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아이는 트리거 포인트가 뭐 한두 개고 어떤 아이는 더 많고 뒷다리에서 훨씬 더 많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아이들마다 갖고 있는 질환의 상태, 근육의 뭉쳐짐, 뭐 비만 정도, 활동량 정도에 따라서 전혀 다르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찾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큰 대퇴돌기를 찾아야 되고, 대퇴돌기를 찾은 상태에서 그 주변으로 하나하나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관절을 마사지할 때 지금 마사지하는 게 압박을 통해서 마치 침을 놓는 것처럼, 한방에서 얘기하는 혈자리를 자극하는 것처럼 손가락으로 좀 압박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물론 뭐 압박을 아무데나 해도 되긴 하겠지만 어, 가장 이상적인 거는 지금처럼 아이한테 포인트를 찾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대퇴돌, 어, 지금 떨리죠? 지금 떨리죠? 여기가 트리거 포인트죠. 그러니까 다른 곳이 아니라 여기, 어, 지금 여기. 그러니까 여기를 눌렀을 때 뒷다리 전체가 움직이는 그럼 이걸 손으로 뒷다리 전체가 막 경련하듯이 떨리니까 이건 하면 안 되나 봐가 아니라, 지금처럼 떨리는 거 하면 안 되나 봐가 아니라 여기가 뭔가 뭉쳐졌다는 거니까 뭔가 손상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 거, 손상이 있을 가능성이 큰 곳이니까 이 부분을 매일 자극하는 게 핵심이에요. 십 초간 매일 압박, 매일매일. 근데 신기한 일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분명히 뒤에서 검사할 때는 훨씬 더 떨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 지금 떨었죠. 촬영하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덜 떨고, 어, 촬영이 끝날 때쯤 되고 끝나고 나서 하면 거의 안 떨어요. 그 얘기는 처음에 이제 계속 마사지랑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압박을 통해서 뭉친 데가 조금 풀린 거죠. 근데 내일 되면 다시 굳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는 게 핵심. 지금처럼 이렇게 자극이 있는 곳. 어, 무서워 쌤, 만지다가 잘못될 것 같아. 아니, 괜찮습니다. 만지다가 잘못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그럼 언더 얼마나 깊이로 해야 되냐면 어, 이것도 아이들마다 달라서 어, 서서히 서서히 강도로 하되, 지금 저는 자꾸 아이 지금 표정을 보고 고개를 돌리는지를 보고 다리, 어, 지금 이런 거 온몸을 약간 싫어하면 많이 불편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너무 싫어하지 않을 정도로 하셔야 돼요. 막 너무 싫어하고 있는데 막 참아 참아 이건 절대 안 되고, 아이가 참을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뒤돌아보고 뭔가 시그널을 주지만, 싫다는 시그널을 주지만 참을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얘기를 하면 앞에서 다른 분이 닭가슴살을 주거나 이렇게 했을 때 뭐 그걸 먹을 수 있는 정도? 아니면 뭐 이렇게 너무 싫어하거나 그러지 않은 정도? 어, 지금 만지고 있는 거는 엄지랑 검지를 통해서 대퇴사두근을 마사지하고 있어요. 대퇴사두근 앞쪽에 있는 근육. 그 근육 중에서도 특히 고관절이 안 좋은 엉덩이 관절을 위한 마-, 근육 마사지는 사타구니 안쪽에 있는 근육이에요. 어, 지금 가리키는 이 부분 대퇴돌기 주변, 여기가 대퇴돌기 주변인데 여기가 일 번의 트리거 포인트. 어, 사타구니 안쪽에 막 엄청 힘줄처럼 되게 단단하게 만져지는 치골근이라고 있어요. 그 부분도 아이들이 되게 싫어하는데 거기도 매일 만져서 풀어주는 게 고관절 관리. 사타구니 안쪽에 있는 근육, 사타구니 안쪽. 그래서 치골근이라고 하는 pectineus 치골근 만지는 게 좋고, 그래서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치골근 안쪽, 예, 이렇게 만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관절이 안 좋을 때는 어, 그러니까 여기 세 번째, 방금 일 번, 이 세 번째는 장늑근이라고 하는 곳인데 지금 만지고 있는 여기가 장늑근. 그래서 트리거 포인트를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어, 첫 번째는 이렇게 손으로 대퇴돌기 주변을 찾는 거, 여기가 일 번. 그런데 정확한 위치는 아이들마다 조금씩 달라서 여기 오 초, 바로 옆에 오 초, 또 옆에 오 초 이동해서 하나하나 만져가면서 트리거 포인트를 찾아가는 거예요. 아이한테 맞는 이 포인트가 어딘지. 그리고 아이가 아까처럼 이렇게 다리에 방금 이런 반응성을 보이는 것이 포인트다. 그럼 거기를 기억하시고 매일 어택.
두 번째 트리거 포인트는 허벅지 안쪽에 있는 치골근이라고 하는 근육. 손으로 만지면 뭔가 이렇게 탱탱하게 대부분 아이가 뭉쳐있어요. 고관절 안 좋은 아이들. 그리고 되게 싫어해요. 만지면 너무 뭉쳐있어요. 그래서 그걸 손으로 매일 꾹 오 초에서 십 초간 지그시 눌러주시면 아이가 되게 싫어하는데, 아이가 적당히 싫어할 정도로, 그러니까 만졌을 때 편안해한다 그러면 안 되고 적당히 싫어하는 정도, 너무 힘들어한다 그러면 강도를 줄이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여기에요. 마지막 세 번째가 장늑근이라고 하는 옆구리 쪽에 있는, 고관절이 안 좋으면 실룩이니까 저 부분, 어, 장늑근 부분을 같이 마사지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은 어, 고관절 안 좋을 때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좀 어렵죠. 이게 사실 직접 뵙고 아이들마다 다르니까 그 부분을 같이 찾아보고 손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게 좀 중요하긴 한데요. 일단 어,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나으니까 하나하나 엉덩이 관절 주변을 어, 압박하면서 아파하는 곳이 있는지, 만약에 아파하는 곳이 있다면 수의사 선생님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되세요.